이천이십일 년도 정부 예산안이 어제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건데요. 여주 원주 철도 사업의 경우 당초 정부 예산안보다 오십억 원 가량이 늘었습니다. 설계비 오십억 원 증액은 복선화가 사실상 결정된 것이라는 해석이 나옵니다. 조성식 기자입니다.
오백오십팔조 원 규모의 내년 정부 예산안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이 가운데 국토교통부 예산으로 여주-원주 철도 사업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총 금액은 백오십칠억 원, 이는 설계를 위한 예산으로 당초 정부안 백팔억 원보다 사십구억 원이 늘었습니다. 지난해 말 국토부가 단선 대신 복선으로 변경할 것을 건의했고 올해 초 기획재정부가 타당성 재검토에 착수했습니다. 이번에 예산이 증액된 것은 여주-원주 철도를 단선이 아닌 복선으로 설계하는 계획이 반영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달 말 발표 예정인 기재부의 타당성 조사 결과를 봐야겠지만 사실상 단선에서 복선으로의 전환이 결정된 것이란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복선이 되면 더 많은 열차가 더 빨리 다닐 수 있는 조건을 갖추게 돼 앞으로 있을 수도권 전철 유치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역 정치권은 이르면 내년 말쯤 착공이 가능할 것이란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여주 원주 간이 연결되면 판교하고 연결이 되고 이제 수서하고 연결이 돼서 강남과 원주가 연결되는, 그래서 내년에 착공을 한다. 복선일 경우를 생각해서 예산을 그렇게 잡았습니다.
십이월 말 중앙선 복선화 사업이 완료돼 개통되는 것과 맞물려 여주 원주도 복선 추진이 가시화되면서 원주와 수도권을 연결하는 그물형 철도망 구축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